다니는데도 돈이 전문대생 하나 키우는 거예요.
맞다. 서울에 살면 그렇다.
예. 응. 애들 학비가
아빠,
아무리 저렇게
비싸.
이렇게 봐봐.
아무리
여기 봐봐, 아빠.
응?
<laughs>
<laughs>
열살 맞아. 내 찍으면
김치 해봐, 아빠.
왜?
나 술 취해가 있는 술 사.
그래 나중에 보여주면 재밌지.
그래, 안 돼. 엄마 안 이뻐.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엄마 얼굴 니 옷
안 보인다.
포도, 건포도,
그냥 막 말하고.
어.
건포도.
건포도, 건포도.
이거 말고 그냥 카스테라 이렇게 이런 거 안
아, 그래요?
그래.
들었는 거 그거 사줘야
그냥을 사야 돼.
건포도 빼.
돼.
버리라 된다.
건포도 빼. 나도 도토도 빼.
보리 카스테라 있거든.
나도 도토도 빼.
어디 아니 우리는 저기 홈마트인가 저기 주변에서 전화 가지고 그거 하느라고 거기
아니 못 사. 마트.
아, 마트에 가서 마트에 말고 빵집에 가면은 빵집에 가면 보리 저기
갔더니 그게 없더라고. 그 빵집에 갈라 했더니 못 가고 그리고 홈마트에 가니까 없더라니까. 그래서 이걸 샀다니까.
저때 내가 보리 카스테 저거 하나 이만한 거 하나
아,
아, 니
사고 또 이거 카스테라 그냥
보리카스테라
건포도 빼.
이렇게 큰 거 있잖아.
응.
그거 6개 사고 이랬는데 그거 다 잡사.
도토도 빼.
빵 좋.
달고 좋은데 아빠는 그 살이
건포도 안 먹어.
먹지 마, 그럼.
있어가지고 안 좋다 하잖아.
저거는 좀 아빠가 이빨을 하니까 좀 까칠.
많이 먹어.
빵 써.
저거 딱 나가.
점이 저.
이렇게 빼면 되겠지.
어디 점 빼?
난 좀 빼.
어디가?
넌 점 없잖아.
발 좀.
발이 어딨어 점이?
발에 점이 어디 있어?
응, 있어.
아래 그래.
아빠네는 컴퓨터가 없네.
근데 내 점. 아, 심심해.
컴퓨터 사기만 하면 되지 뭐.
사면 되는데.
사면은, 컴퓨터 나중에 설치해드릴게.
눈 때문에 컴퓨터 쓰더만.
그래 아빠는 눈 시력이.
아빠는 시력이 안 좋지.
내가 교도소에서 눈 때문에 못 해봤잖아.
배우다가 못 배웠대, 눈에.
해보다가.
그거는 전자파에서 눈 더 시력이 더 안 좋지.
그때서부터 시력이 그래,
눈 나쁘면은.
그러고 이거 휴대폰 이것도 안 좋대. 전자파가 너무 씌어서.
휴대폰이야 암 발생 한다.
암을 유발한대.
안 발생, 그렇다고 그러대.
응.
그리고 많이 사용하지 마라 그래.
응.
아니야, 엄마한테 할 때는 집 전화로 해야 돼.
2개.
애들은 흡수력이 더 빠르대.
응, 더 빠르게.
애들 주지 마라 그러대.
응.
4개.
애들 될 수 있으면 핸드폰 줘.
4개.
<laughs> 지영이는 3개까지 알아, 그지?
웃는 거 그냥 성질다.
2개. 하나.
성질 저거 자나?
응.
자,
죽겠는가 보다.
어제 얘기하고 그러느라고 늦게 잤어.
어제 우리 4시.
우리 얘기하느라.
그러면 내가 그마 갔을 때 그때 와 들어왔었나?
아니 더 먼저 들어왔는데 우리 4시 얘기 좀 하느라고.
그 전에 조금 전에 들었는데 얘기하느라고.
아,
잠이 안 와서.
난 요 밖에 불이 혼에 길로.
숙제 연습해야 되지.
성철이가 1시 넘어서 들어왔지.
너 궁금한 게 있으면 할아버지한테 물어봐. 나한테 자꾸 물어보지 말고.
그래갖고 얘기하고 뭐 어쩌고 하니까는 4시가 돼버려.
<laughs> 지영아 이거 몇 개?
안 맞췄으니까 푹.
어.
안 맞췄으니까 푸기래.
아, 안 맞췄어?
X.
X.
지영이 X래. 틀렸대.
가기는 말이야, 나 먹는다.
응.
어우, 잘 먹는다.
쟨 밥을 안 먹었으니 또 더 먹지.
응.
엄청 잘 먹어. 빵 맛있어?
안 그래도 빵돌인데.
민규?
야, 빵돌 이따 밥 먹어야지.
<laughs> 빵돌이.
넌 밥돌이잖아.
아니에요, 빵돌이에요.
금방 간장 시켰는데 금방 화장실에 가대.
찍어.
금방 나와보네.
참아야 되잖아.
차 먹는데도 똥 놓대.
제발 찍어.
음.
간장 그 약 먹으면
제발 찍어.
아니, 아니.
나와.
찍어, 찍어, 찍어.
변비 걸린 사람들 간장 잘 하거든.
제발. 찍어, 찍어.
뭐 여기도 좋대. 폭로가 꾹 짧게 가더라.
응.
대장암 검사도 간장하고 하죠.
대장 아무 검사
찍어, 찍어.
대장암 검사는 뭐 약물 같은 거 막 많이 먹는데 왜
아, 나도.
응.
그거를 다 먹어야 된다 그러고. 생일 장난 아니야 대장암이.
불러줘.
노래 부르고 계속 하기만 하면.
마이크 대고.
자, 촛불 켠다 줘봐.
나도 하고 싶어.
그래, 잡아, 잡아.
마이크 잡고 노래하라고.
뜨거, 뜨거.
뜨거.
아, 싫어.
손 뜨거워서 지영이.
하나, 둘, 셋, 넷.
아직 끄면 안 돼, 아직. 아직 끄면 안 돼. 촌농 떨어진다.
노래 불러, 노래.
빨리빨리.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부르고 난 다음에 가야지. 아빠랑 같이 해.
지영아, 아빠, 축하도 안 했는데 불 꺼버리면 어떡해.
축가나한테 끄는 게 어딨냐?
와!
생일 축하해야지.
자, 다시. 이번 끄면 안 돼, 이제.
아, 이번엔 나도 할래요.
마이크 안 나오란다.
마이크가
나도 할래. 나도 했어. 야, 너 혼자 하면 어떡해.
가만히 있어봐, 좀. 하이, 진짜.
야!
손 딘다.
손 든다, 니네 이제.
아, 이번엔 내.
손농이 그거 다, 너가 그러잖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내 손농이 떨어져.
손흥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거.
왜 이래?
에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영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꺼라.
둘이 맞을 거 그냥
지영아 생일 축하해 우리 지영이.
축하해. 건강하게 씩씩하게 자라라.
아, 지금 막, 불고 싶어갖고.
지영이 그래봐.
건강하고 씩씩하게. 붉고 이뻐서 그래 얘네는.
엄마 낳아줘서 고맙습니다.
한마디 해.
그래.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그래.
엄마 낳아줘서 고맙습니다.
아, 생일. 아, 한 번만
노래 한 곡 해 이제. 노래 한 곡. 얌얌해 노래 한 곡 해 이제.
그냥 냠냠해.
어? 얼른 얌얌 노래 한 곡 해.
노래 한번 해.
노래해.
안 돼, 버렸어.
빨리 너 한 곡 해.
야, 노래 한번 해봐.
지영아 건강하고 씩씩하고 슬기롭게 잘 자라.
자 빨리 잘라야지 이제 케이크. 할아버지도 이거 드려 초콜릿. 드려. 엄마 할아버지 초콜릿 갖다 드려.
생일 축하는 뭐 가다 사파스는
다 지내봤어, 아까.
한 입 먹고 할아버지 줘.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할아버지 초콜릿 좋아해.
Happy birthday to you.
얼른.
Oh, my 고스부치.
할아버지 줘야지 이거.
이것도 해보세요. Happy birthday to you.
이 말하란 말을 안 해보러.
네.
뭐 입을 꼭 다물고 말 안 해.
왜 그래?
안 해.
쪼달쪼달해야 돼 근데.
딱 붙었네.
응, 붙었어.
이 붙어붙어? 어머, 이 붙었네. 큰일 났네.
말을 안 하면 입을 꼭 다물고
이거 어떻게 하지? 이 붙었어?
지영아 이거 잘라 이제.
있다 이러고.
어? 잘라서 할아버지도 드리.
아우, 잘한다.
오. 형이랑 같이 해, 누나. 와, 지가 그냥 끝까지.
아우, 잘하네.
아이고 잘 쓴다.
이쪽은 못, 안 했어.
한 번 더 하는데 이쪽 안 됐다고.
안 그러잖아.
쟤는 땀 흘리구나.
어.
<laughs>
지영아 그렇게 자르면 어떡하냐.
야 그만해 이제.